안녕하십니까. 핫이슈 매거진의 강성범입니다. 한 조사 결과에 따르면요, 다들 뭐 대부분 알고 계시겠지만 우리나라의 반려동물을 키우는 인구가 천만 명에 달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많은 분들이 반려동물을 키우다 보니까 말이죠, 그 시장, 그 관련된 반려동물에 관련된 시장도 굉장히 커지고 다양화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찾아가 본 이곳 역시도요, 반려동물만을 위한 아주 특화된 곳이라고 하는데요. 어떤 곳인지 궁금하시죠? 궁금하시면 봐야죠.
평생을 함께하고픈 소중한 가족이자 친구인 반려동물들. 그 사랑스러운 모습을 좀 더 오랫동안 간직하고 싶은 이들에게 최근 화제몰이를 하고 있는 곳이 있다는데, 서울시 강남구에 위치한 한 사진 스튜디오. 앙증맞은 소품과 의상으로 멋을 낸 사랑스러운 동물 사진들이 가득한데,
아, 네, 저희 스튜디오는 동물 전용 스튜디오입니다. 스크린 돔이 제작된 거를 이용해서 어, 이렇게 저렴하게 누구나 손쉽고 편하게 찍을 수 있도록 고안된 스튜디오입니다.
오로지 반려동물만을 위해 탄생했다. 반려동물 전문 포토 스튜디오. 모든 내부 인테리어는 물론 마감재의 재질과 색감 하나에 이르기까지 모두 반려동물들의 특성과 촬영 상황에 맞도록 꼼꼼히 설계되었다는데, 그중 가장 눈여겨볼 부분은 바로 이곳. 특별히 고안된 동물 전용 스크린돔.
네, 일단 스크린 돔은요, 광고 촬영을 할 때 보통 한 명의 모델을 놓고 여러 명의 작가들이 찍을 때 다양한 각도에서 찍을 수 있도록 원래 스크린 돔이라는 게 있습니다. 근데 그 부분에 착안을 해서 보통 이 반려동물들이 움직임이 많고 사람들이 이렇게 어, 통솔하기가 쉽지가 않기 때문에 걔네들을 자연스럽게 움직이게 그 할 수 있도록 미니로 스크린을 만들어서 돔 형식으로 만들어서 어떠한 각도에서도 편하게 찍을 수 있도록 고안된 게 바로 스크린 돔이고요.
작은 공간도 오케이. 움직임이 심한 동물 촬영도 가능하게 해주는 독보적인 스크린돔. 덕분에 마치 광고 사진을 찍듯 자연스러운 사진 촬영이 가능하다는데, 수백 장을 찍어도 원하는 사진에 대해서만 비용을 지불, 경제적인 면에서도 부담이 적다는데,
일단 사진이 굉장히 자연스럽더라는 겁니다. 여러 가지 동작이라든가 뭐 표정이라든가 그런 게 인위적으로 만들어진 게 아니라 아주 자연스럽게, 어, 편안한 모습을 순간에 이렇게 포착을 할 수 있다는 어떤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또 다른, 어, 장점이 그렇기 때문에 촬영이 굉장히 쉽기 때문에, 어, 촬영 비용이 굉장히 저렴합니다.
과거 수년간 베이비 전문 스튜디오를 운영해온 노하우를 바탕으로 반려동물 전문 스튜디오를 생각하게 됐다는 백대호 대표.
아, 제가 얼마 전까지 그 베이비 스튜디오를 운영을 했었는데요. 베이비 스튜디오 운영에서 이제 봤을 때 이미 그 시장이 너무 꽉 차 있는 상태이다 보니까, 어, 나름 이제 틈새 시장을 찾기 위해서, 어, 그거를 반려펫 쪽으로 눈을 돌리게 되었습니다. 거품이 많은 어떤 그런 가격이 비싼 어떤 그런 스튜디오를 좀 더 대중적이고 보편화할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을 찾아서 현재 그, 어, 스튜디오로 오픈하게 됐습니다.
특화된 돔 스튜디오와 독보적인 아이템 성격, 여기에 일 인 운영까지 가능해 소점포 창업 아이템으로도 손색이 없다는데?
굉장히 장점들이 많습니다. 그 중에서 몇 가지만 말씀을 드리면, 일단 첫 번째로, 어, 소자본 창업이라는 부분이죠. 저희 스튜디오 같은 경우에는, 어, 그런 매장 부담 비용이 굉장히 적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목이 별로 중요하지가 않습니다. 백 퍼센트 예약제로만 또 운영을 하고, 지금 이런 아이템 자체가 없기 때문에 전국 어디서나 이렇게 막 다들 차를 가지고 올라오시고 있거든요. 일단 본사 교육에서는 기본적인 참, 그 촬영에 대한 교육이 있고요. 그 다음에 매장 운영에 필요한 고객들한테 대한 어떤 서비스 운영 교육이 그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본사에서 받은 그 기본 교육을 통해서 촬영을 손쉽게 할 수 있도록 그런 식의 기본 교육을 약 삼 일 동안 진행을 합니다.
애견 인구 천만 시대. 관련 사업이 눈부시게 발전하고 있는 가운데 재빠르게 시장을 선점하고 나선 반려동물 전문 포토 스튜디오. 새로운 아이디어도 무궁무진하다는데?
아, 저희가 오프라인뿐만 아니라 이제 웹상에서 많은 지금 서비스를 현재도 하고 있는데요. 그걸 이제 앱으로 확, 확대해서 스마트 어플을 이용해서 온라인, 그리고, 어, 스마트 어플, 그리고 오프라인 이 부분이 연계돼서 같이, 어, 아주 굉장히 재밌는 서비스를 조만간에 선보일 예정입니다. 현재 개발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어, 유월 육일부터 유월 십일일까지 일산 킨텍스에서, 어, 그 창업 박람회를 통해서 저희 요 프랜차이즈를 좀 많이 알릴 계획입니다.
예, 반려동물 정말 가족이죠. 가족만큼이나 사랑하고 아낍니다. 근데 어디로 튈지 모르죠. 그래서 제대로 된 사진 하나 찍기가 어떻게 얻어 걸리지 않는 이상은 좀 힘들었습니다. 아기 전용 사진관이 이런 같은 이유로 붐을 일으켰던 것처럼 이제 반려동물 사진관도 곳곳에서 많이 볼 수 있지 않을까 이런 기대감이 생기네요.
예, 가정의 달 오월입니다. 가장이 된 저로서는 굉장히 참 부담스러운 달이기도 하고요. 나갈 수밖에 없죠. 워낙 기념일이 많으니까 말이죠. 그런데 이 일본에서 다섯 명의 사망자를 낸 살인 진드기 바이러스가 국내에 상륙을 했다고 합니다. 하, 일본에서는 왜 자꾸 이런 것만 보내는지 말이죠. 아무튼 노출을 피하는 게 최선책이라고 하니까요. 아이들만큼이라도 얇은 옷이라도 꼭 긴 팔 입혀서 함께 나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 핫이슈매거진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